가지고 가겠습니다. 그러면. 어! 나 여기까지인 것 같아.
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얘가 집에서 안 자고 어디 이상한 데 가서 잠들었거든요.
맞아, 나 잠, 잠들었어 진짜로.
어.
잠깐 나 내 왼쪽 가서 이거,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다가 잠든 거거든? 나 집으로 갈게.
잠깐, 왜 전 영상이랑 내용이 안 이어지나요?
야, 왜 다리가 부서져 있냐?
혹시 편집하다 실수하신 거 아닌가요?
아, 이거 유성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
그 이유는 두 분이 방송을 끄고 플레이하던 도중 잠깐 웁님이 씻으러 갔고 너무 피곤한 나머지 잠깐 누워있을까 했다가 그대로 숙면해버렸습니다.
유성우 전혀 못 봤는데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동안 하세님이 집을 완전 개조를 한 후의 이야기입니다.
meteor까지 떨어지고 있어 게임. 오, 뭐야, 집 이렇게 바꿨어? 근데 뭐했냐 나 잠든 사이에? 음.
어, 구조를 바꿨는데 여기 서 있으면은 밤에 죽을 일 없어.
아, 확실합니까? 여기 세이프 존입니까?
어, 확실해. 여기서 내가 나도 여기서 잠들었거든.
아, 진짜?
세워놓고 한 어, 두 시간인가 자고 일어났는데 멀쩡하더라고.
오.
그다음에 이거는 이거 이제 됐고 일로 와봐. 이제 우리한테 전기가 생겼어.
<laughs> 씨.
<laughs> 이게 대형 수조야.
난, 난 수조?
여기서 이제 물 펌프로 어 이제 전기 생산하고 있는 거야.
댐이네? 와.
비 많이 올수록 전, 전력 늘어나. 물론 물이 이만큼 차 있잖아.
아, 아, 아.
근데 더 전력이 더 많아지는 거야.
아, 이야. 마침 또 비가 오네? 개신기하네. 수력발전.
왼쪽이랑 오른쪽에서 어, 물 끌어오는 거야 지금.
오, 이런 개쩐다잉. 몰라, 혼자 그냥 이것저것 다 해놨네. 그 하루 잠깐 잠들어서 못 본 사이에.
음,
가자, 일단 내가 오징어 잡아줄게, 그 새끼. 그 미친 오징어 잡아야 또 너도 이거 얻을 거 아니? Come on, 들어와.
쟤네 안 돼.
들어와, 들어와. <laughs> 뒤지고 싶어? 들어와, 들어와. 다 뒤졌어, 일로와. 어!
<laughs>
와, 데미지 이백씩 빠지니까 금방금방. 너, 너 견제만 해줘. 어, 애들 좀 많이 온다. 일로와, 나인들 와봐. 일직선으로 딱 만들면 한 번에 다 뚫어줄게. 좋아, 좋아, 좋아. 바로 이거지. 이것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다고. 새끼들아. 빵.
야, 좋다.
<clears throat> 오징어 어디 갔어? 음, 좋아.
Yes.
먹었어?
먹었어, 먹었어.
오케이, 좋아.
미친 개 재료.
자, 이제 빨리 빠르게 복귀합시다.
가자.
오른쪽으로.
잠깐만, 이게 네가 만든 게 Gatling 레이저야 뭐야?
어, 아닐걸? Overcharge plasma gun. 그거 있으면 돼.
Overcharge plasma gun 만들었다.
만듦? 그거 좀 처음에 적응 안 될 거임. 그거 잘못하다가 니가 부딪혀서 니 뚝배기 깨짐. 가자. 존까도 잡으러 가자. 저기 있나보다. 여기 아래 있는 모양이지?
좋아, 좋아. 야, 이거 좋다, 무기.
그지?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어, 그러게.
너 죽겠?
어, 어. 아!
야, 내가 밖에 나가서 텔레포트기 설치해줄게.
잘못.
내려봐.
어, 그래? 아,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연계 먹었네. 씨발, 이거. <laughs> 아니, 씨발. 아, 내가 텔레포트기 여기도 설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!
네가 거기다 다 설치하면 어떡해. 아유, 씨.
어, 제대로 숨었네 이거.
아래로 들어간 거 아니야, 저번처럼?
아래로?
어, 그 아래 구덩이 하나 더 있잖아.
아, 여기 근데 가기 싫은데 여기는.
아니, 씨발, 가기 싫다 그러면 어떻게 잡으려고. 일단 가야지 뭐.
근데 여기 구덩이 뭐 이렇게 이상하게 기냐?
야, 존까두를 잡고 가야 되는 구간 아니야, 거기? 왜냐면 여기 안 파지잖아, 이거. 아, 개새.
내려가는 중. 한없이 내려가는 중.
뭐야, 나도 내려가고 있는데? 나 왔어. 어, 뭐야, 물 뭐냐? 이런 씨발. 어, 존까두 위에 있는데!
뭐야, 위에 있다고?
어!
<laughs> 뭐야, 위에 없었는데.
어, 저 개새! 잠깐!
뭐야?
어!
으악!
어! 떨어!
방금 아래로 쭉 내려갔어 걔.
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 본 거임. 뭐야? 저 새끼. 절로 떨어졌다가 나왔다가 반복하는 건가, 지금? 뭐지?
어, 여기 있다. 야, 여기, 여기, 야.
그거 해봐. 나 지금 피가 없어, 얼마. 야, 맞고 있냐, 내가 쏘는 거?
걔 또 사라진 것 같은데? 좀 맞다가 없어졌어. 아, 왜 이래? <laughs>
<laughs> 오, 저거 뭐야, 씨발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
어, 저건 죽이면 안 되겠다. <laughs> 저거, 저거 죽이면 안 되겠다.
어, 어, 어.
야, 이거 이거 어어어, 어, 이 새끼 불 붙었어!
어, 어! <laughs> 너만 불 붙었어, 이 새끼야.
너가 불 붙었잖아.
너, 너 아니야? 나, 나 아닌데?
너야, 너. <laughs> 씨발.
아니야, 나 피 안 달았는데?
나 피 안 달았는데?
뭐지? 난 너한테 붙은 걸로 보였는데?
어, 와, 깜짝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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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또 왜?
존까도 방금 안 나타났어?
못, 못 봤는데? <laughs> 존까도 이 새끼 신출귀몰한 거 보소. <laughs> 어디 있는 거야? 아니, 씨발, 모습을 감춰. 보스가. 나 안 보여, 또. 어?
<laughs> 완술 개오진데.
까두야, 너희 보스 어디 갔니? 어디 처박혀 있는 거야? 존까두 잡으라는데 존까두가 없어. 내가 볼 때는 떨어져서 뒤진 다음에 리젠 되는 거 아닌가 싶다.
저 구멍으로
어, 떨어져서 낙사한 다음에 리젠 돼서 다시 올라오는 게 아닌가.
아래 구멍을 막아봐야 되나 진짜.
어? 존까두 또 나왔다 저기.
나왔다고? 어, 그러네?
어.
체력이 풀로 차있네?
어, 나 피가 없어. 나 피가 없어서 못 가.
아, 씨발, 애들 존내 많아.
위에 구... 어, 에, 게릴라전 해야 된다 여기는. 할 수 있어. 피지, 피지컬로 버텨.
아!
어떻게든 버텨내라. 미션. 죽어라. 죽어. 우와. 우와. 어어어.
와!
안돼.
와! 와!
아, 씨. 뭐야, 나 왜 죽었어?
잠깐만.
아.
몰라, 없어졌어. 아, 또 사라졌.
아! 또, 또. 아! <laughs> 씨.
야, 저거 부수고 가잖아, 씨발.
아니, 저 위에서 갑자기 어디서 뚝 떨어지는 거냐고. 저기 위에서 뭔가 있나? 저기 위에도? 한번 가볼까, 저기? 여기를 막아놔야 위에서 안 떨어질 것 같은데. 여기를 막자.
어차피 내 뚫고 들어올 거 아니야.
일단 가라고.
종가도 올라왔다.
올라왔어? 잠깐만, 나 위에 좀 막고 올라가. 그냥 잡고 있어봐. 여기 또 입구 또 있거든, 여기. 어, 미친 존까도 여기까지 쏘냐?
오케이.
오우, 씨발. 어! 아.
아!
아, <laughs>
아, 진짜 극혐이네, 씨발. 아, 밤이네, 이제 또, 심지어. 와. 와.
살려주세요.
지금 가면 어차피 뒤질 길인데? 이 밤을 버티고 낮에 가는 게 낫겠다.
싱글하듯이 말한다 너?
이거 저 타고 와, 일단 왼쪽 위로 와서.
내가 그거 테러 막아놨는데?
내가 가도 막혀있단 소리 하냐, 그럼.
아니, 뚫으면 되지 이 새끼야. 난 지금
너도 뚫고 나와.
잡았어! <laughs> 근데 못 가겠어 씨발. 아, 여기서 씨발 밤 개새끼 나오라 그래. 내가 너 것까지 잡아둘게 개새끼. 그냥 나와 나와 씨발 새끼들아 나와. 야 벌 씨발 여기 왜 오냐. 존나 매너 없네. 저쪽에 노는 새끼가 있는데.
<laughs> 뭘 놀아 놀기는 씨발 진짜.
아, 네 얘기한 거 아니야.
<laughs> 누구 얘기한 건데? 너랑 나랑 있는데 씨발마.
아, 아 저기 피, 우와 씨발. 네.
아. <laughs> 반딧불에 당했습니다. 밤 끝났다 야.
가시 괴물의 가시 이거밖에 없어? 아 근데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뭔데? 쥐뿔 뭐 없는 거 같은데?
나 그걸로 뭐 만드는 거 본 거 같긴 한데 뭐지?
없어. 얘를 왜 잡은 거지 그럼?
그거 아니야?
그만. 어? 크리스탈이다. 울어!
어?
나 이거 필요해!
그럼 너도 나도 다 필요하지. 그럼.
너도?
<laughs> 그럼.
나도! <laughs> 너도 나도. 야.
야 나도. 어? 크리스털!
좋아! 어, 어, 좋네. 여기 진작에 올걸. 야.
저 아래 뭔가 특이하게 빛나는 애가 있다. 아, 저게 크리스탈 동굴이야. 저기 뭔가 안 좋은 애들 있다. 저긴 안 가는 게 낫겠다. 아, 개미다! 저거 필요한데?
아니야, 이리 와. 일단 기다려. 크리스탈 얻고 복귀할 생각 먼저 해.
크리스탈이. 그래서
어? 이게 무슨 소리야?
저 밑에 개미가 땅 파는 소리. 야, 개, 개, 존!
<laughs> 야, 이 새끼야 뭐라고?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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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야! 야, 씨발, 나 가두면 어떡해, 새끼야! 나를 가두면 어떡해!
나를 가두면 어떡해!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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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파! 아이, 씨발!
야, 너무 세!
<laughs> 저기요. 저기요, 그 필타이고 너무 막, 에?
야, 개, 개, 존!
예.
아, 존나 세라고 할라. 존나 세.
<laughs> 그렇게 안 들렸어요. 어! 야, 어, 야, 앞에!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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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<laughs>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, 씨발. 야, 쟤 잡으면 안 되겠지?
안 돼, 안 돼. 절대 안 돼. 죽어도 안 돼. 진짜 죽어도 안 돼. 말 그대로.
<laughs> 밤에 저 새끼 오면 진짜 내려놓을 것 같다, 나는. 야, 일단 내려가자, 내려가자. <laughs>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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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콘크리트 없어. 콘크리트 없어.
야, 여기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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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씨발. 아, 잠깐만, 나 해상도. 해상도 옵션 만져야 돼.
<laughs> 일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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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안 돼.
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해야 돼. 기다려봐. 어, 어, 해상도가, 어. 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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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이, <laughs> 진짜. 야, 뚫어, 씨발. 어휴. 야, 여기 냅두자.
어?
여기 냅두자.
잡, 어, 괜찮은데?
여기 입구 막으면 안 돼. 위에서 뚫고 온다고.
어, 어, 괜찮아.
나쁘지 않아. 여기 나쁘지 않아.
좋아. 야, 이러다 개미 뒤지면.
아니야, 아니야. 개미 오면 내가 말해줄게. 개미 오면 내가 말해줄게.
어, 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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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.
개미 뒤졌다고?
어, 나 몰라. 죽였어. <laughs> 개미 죽였어. 어쩔 수 없었어. <laughs> 어쩔 수 없어.
개 미쳤네. <laughs> 씨발. 야, 야,
안 되겠다, 도망가야지.
야, 이 개새끼야! 야!
일로와, 일로와.
어딜 가, 씨발, 미친. 콘크리트 어떡해, 이 새끼야. 야, 야, 씨발, 콘크리트. 아! 음.
못 버텨 이제.
잘했어.
개미 시키신
아! 벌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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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.
업보 씨야 배달 존나 빠르네.
Gatling 레이저 만들자고?
캐면 되지 뭐.
그거 어떻게 만드는데?
이게 어차피 다 해봐야 지금 오십오 개밖에 못 만들어.
아,
뭐냐 그건? <laughs>
신무기. Gatling 레이저. 짱인데 이거? 이거 발열이 없어. 연사력도 죽이고. 오, 디피에스 개쩔 것 같은데?
야, 일로 와봐. 여기 힌트가 있네, 이 우주선에. 얘가 보스 몬스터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? 높은 고도에 반딧불 같은 생명체가 있다는데?
잠깐만.
괜찮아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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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아, 안, 안 쌓고 있어, 안 쌓고 있어. 왜, 왜?
리뷰를 해줄까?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나무로?
어. 너 뭐에만 산성비 씨발!
나 피가 왜?
아니야?
반딧불 여왕에게 당, 당했대!
Oh, shit. <laughs> 반딧불 여왕 어디 계신데? 전혀 못 봤는데요. 아련하지 못했는데 전혀. 무슨 소리야?
아니, 반딧불 여왕은 뭐고 위에 있던 텔레포트기 없애가지고 못 빼!
나는 또 씨발 혼자. 잠깐만. 뭐가 반딧불 여왕이 안 보이는데?
몰라, 나한테 선물 내려줬어.
아, 이런 씨발. 어떡하지? <laughs> 나 여기서 뭐 해야 되지? 어디 계신 겁니까?
어디 계신 겁니까? 보여?
아니, 안 보여. 저, 저 왼쪽에 있다.
저 왼쪽에 있다.
저 새끼가 어느 정도 거리를 내려오지.
어! 소리 왜 저래?
소리 미친. 어, 여기서 조금만 컨트롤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은. 어, 거리 존나 기네 저거? 와, 미친. 저거 거리 거의 그거네. 무한인데? 끝까지 오나 본데? 우리 일단 저 오른쪽에 있는 땅을 먼저 가긴 가야 되나 본데.
아, 저기 무슨 수로 가.
하... 이제 하나만 더 싸우면 무너지지 우리.
샷건이랑 몰라.
<laughs>
샷건이랑 레이저 포로 안 되겠지? 슈퍼점프?
안 될 것 같은데.
아, 되기만 하면 텔포 들고 가서 한번 죽는 셈 치고 해볼까?
그니까 그 내가 내가 일단 가볼게. 너 죽지 마봐. 그러면 내가 갔다 와봄.
아, 존나 아깝다. 아, 씨발, 잘못 눌렀다. 씨발. 해봐, 해봐, 해봐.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야, 진짜 개, 진짜 씨발, 야.
아, 씨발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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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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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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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설치.
안 돼, 개 미친 여왕벌 개새끼야. 아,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, 일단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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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텔레포트기 설치해줄게, 잠깐만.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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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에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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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
했어, 했어, 했어. 야, 죽어, 죽어.
죽으라니, 씨발.
오케이.
왜 개 많아?
그런 것 같다. 존나 많네, 여기. 오나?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갑시다. 준비하시고. 온다. 싸우자. 좋아, 딜 잘 들어간다.
좋아, 일 잘한다.
좋다, 좋다, 좋다.
좋아, 일 잘해. 좋아.
가자.
아,
아, 아직 모른다. 좋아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
그렇지.
아, 이 새끼. 뺨. 빵. 아, 오.
와, 그 위에도 있어?
없는 걸. 오, 씨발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잠깐. 오, 뒤집어졌다. 와, 저까지 가야 돼? 야, 근데 저거 갈 수 있다.
와,
저거 갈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간다.
그거
좋아.
안 갖고 왔는데. 없어.
아, 존나 이것도 귓가에 울리게. 여수 밤바다. 여수 밤바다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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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빠밤.